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구독자 님들, 2024년도 새해를 잘 맞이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2024년도 1월 2일이 되겠습니다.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여기 군선강 하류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운전면허증 갱신도 하고 회사 들려도 오늘은 좀 늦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는 어머님 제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는 하루 쉬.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구독자 님들, 2024년도 새해를 잘 맞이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2024년도 1월 2일이 되겠습니다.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여기 군선강 하류에 왔습니다. 네, 오늘은 운전면허증 갱신도 하고 회사 들려도 오늘은 좀 늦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저께는 어머님 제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어제는 하루 쉬었습니다. 제사 준비하느라고요. 예. 되게 올 한 해는 건강하시고요. 하고자 하는 일이 꼭 이루어지시고 행운 있기를 바랍니다. 예, 예. 지금 오니까 이게 전어 낚시하는 분이 여러 분 계시네요. 예. 여기 건너편에 먼저 낚시 탐방을 좀 해보겠습니다. 건너편에 모래턱에 보니까요, 투망사 두 분이 계시고요, 기수역에 한 분이 들어가 계시고요, 좌측 모래턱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투망사 5명 있고요. 또 옆에서 구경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염전 방파제를 보니까 한 명이 고뿌리에 서 있고요. 아닌 이리 방파제도 한 명이 고뿌리에 서 있네요. 예.
예, 오늘은 보니까 날씨가 맑아가지고 전어 치어들이 물 위에 많이 뜨네요. 예, 현재는 그렇습니다. 오늘은 보니까 전어 낚시하는 분이 여러 분 계시네요. 예, 그리고 도로변에 여기 이제 작년에 봤던 사람 같은데 한 사람이 숭어 훌치기 하려고 서 있고요. 그 다음에 오다 보니까 저기 이제 배수구 맞은편 거기도 한 명이 숭어 훌치기 하려고 서 있는 거 같습니다. 예, 예. 이분은 보니까 이제 훌치기 합니다. 훌치기. 훌치기 바늘 10에서 13호 정도 가는 거죠. 훌치기 하고 있네요. 어제는 날씨가 흐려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머님 제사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어저께는 제가 하루 쉬면서 해맞이 행사가 궁금해 가지고요. 제가 이제 CCTV 들어가서 한번 쭉 봤습니다. 봤는데 이제 다른 데는 했던 데가 없고요. 저기 부산 해운대, 부산 해운대는 제가 해가 뜬 걸 봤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제는 하루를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계시는 분은 보니까 훌치기를 하는데 숭어 잡으려고 그러는지 전어 잡으려고 그러는지 훌치기 하고 계시네요. 예, 저쪽 옆에 도로변에 한 사람이 좀 숭어 훌치기 하려고 서 있고요. 열심히 관찰하고 있습니다. 1월이 돼가지고 이제 숭어들이 이제 출몰할 때가 되긴 됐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물속은 좀 많이 좀 검네요. 지금은 보니까 간조 상태입니다. 예. 지금 이제 바닥을 이렇게 보니까 간조, 물이 빠져있는 간조 상태고요. 만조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분은 옆에 계시는 분은 전어 훌치기 하고 계시고, 이분은 숭어 훌치기 하는 것 같습니다. 바늘은 크지 않네요. 예. 오늘은 물색깔은 좀 탁한 편이고요. <coughs> 물속을 보니까 이제 해가 떠서 그런지 전어 치어들이 많이 보입니다. 전어 치어들이 아주 많이 보이고요. 이 할아버지는 이제 전어 바늘, 아유, 훌치기 바늘 10에서 13호 정도 사이즈로 전어를 훌치기 하고 있습니다. 예. 잡았네. 아, 걸렸나?
그렇게 하면
걸렸구나.
반대로 당겨. 그래가지고 당겨.
아이. 예.
그렇지.
그래서 이제 오늘 낚시 탐방을 쭉 요약을 하자면은요,
줄을 잡고.
보니까
아, 줄을 잡고. 그렇지. 그래가지고 당겨.
건너편 모래턱에 투망사 두 분, 기수역에 한 분, 좌측 모래턱에 보니까 한 분, 두 분, 셋, 넷, 다섯, 여섯 분 정도? 여섯 분 정도 보이네요. 예. 현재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쭉 이 시동천 하류하고, 여기 이제 시동천 하류가 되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오늘 여기 이제 솔직히 낚싯대를 실려 왔는데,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뭐 숭어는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전어들이 굉장히 많네. 어제 그저께는 전어들이 안 보이는데 오늘은 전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날씨가 맑으니까 전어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보니까 여기 너울이 져가지고 뭐 물결이 일어가지고요. 물속을 보긴 좀 어렵네요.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와가지고 한번 숭어가 좀 보이나 우리가 한번 보고 있습니다. 근데 숭어는 안 보이고 보니까 이제 전어 치어들은 바글바글합니다. 전어 드시고 싶은 분들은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여기 영상은 뭐 요 정도 마칠까 합니다. 예, 예.